이게 절연 냉각수냐 일반 냉각수냐, 이걸 자를 사람이 있겠어요? 이 냉각수를 교환을 안 한다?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적에는 전기차 정말 안전한 차 중에 하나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코나ev 차량 전기차 냉각수 교환할 거예요. 지금 전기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냉각수를 교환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테고, 전기차 냉각수를 꼭 굳이 뭐 교환 안 해도 되-, 된다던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기차 냉각수는요, 제작사에서 만들어 놓은 매뉴얼대로다가 하면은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 주기로다가 교환을 해주시는 게 맞아요. 냉각수 캡에 보면은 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일반 냉각수예요. 전기차 배터리용 냉각수가 있거든요. 그 일반 냉각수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에 스패너를 이렇게 딱 들고 서 있는 모양의 그림이 붙어 있는 것들은 절연 냉각수가 들어가요. 그거에 따라서 냉각수가 틀려요. 코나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요게 코나에 들어가는 배터리 시스템 냉각 부동액이에요. 이게 알루미늄 부식이라든지 산화 안정도가 일반 냉각수보다는 좋기 때문에 요게 전기차 전용 냉각수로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 교환 시기를 정해 놓은 이유도 전기차는 배터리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 배터리 열을 잡아주는 것도 이 전기차 부동액이 하는 거예요. 그 전기차는 냉각수 온도를 사십오 도 이하로 잡고 가요. 배터리 성능을 유지시켜 주는 게 이 냉각수가 하는 역할이거든요. 방전 시에도 열이 생겨요. 열을 잡기 위해서 이 냉각수가 존재하는 거고, 내연기관도 열과 수분과의 전쟁이라고 했잖아요. 전기차도 마찬가지예요. 열과의 전쟁이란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 전장 부품이 있는데, 요즘에는 일체형으로다가 인버터하고 모터, 감속기 이게 일체형으로 나오지만은 예전에는 분리형으로 나왔었어요. 요 최상단 제어기가 오비씨, 충전 관련 제어기거든요. 요 옆에 보면은 고전압 정션 블럭, 요 오비씨 밑에가 이피씨유예요. 이피씨유가 뭐냐? 엘디씨, 엠씨유, 브이씨유 이 세 가지를 합쳐놓은 제어기예요. 내연기관에 보면은 십이 볼트 배터리를 충전해주는 제네레이터가 들어가죠. 이 차에도 마찬가지로 일반 배터리가 들어가잖아요. 이피씨유에 들어가는 엘디씨가 이 배터리를 충전을 해준단 말이에요. 전기차는 냉각수가 들어가고 이게 절연 냉각수냐 일반 냉각수냐 그거에 따라서 사용 용도가 틀려지는 거예요. 일반 냉각수는 녹색, 절연 냉각수는 청색, 요즘에는 또 핑크색 냉각수 나오죠. 핑크색 냉각수도 일반 냉각수하고 똑같은 거예요. 색소만 틀릴 뿐이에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냉각수를 어떤 방법으로다가 교환할 거냐, 순환식으로 할 겁니다. 이 장비를 사용해 가지고 전체 시스템을 다 잡아 뽑은 다음에 새 냉각수가 돌 수 있게끔 만들 거예요. 냉각수를 일 차적으로다가 라지에다에서 배출을 했어요. 이렇게 배출이 돼 있죠. 일 차적으로다가 지금 배출을 한 거고, 이 차 배출을 시작할 거예요. 고전압 측 냉각수를 배출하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니퍼 모양으로 생긴 커넥터가 하나 들어가요. 이게 위급 상황 시에 이걸 원래 자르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위급 상황 시에 이걸 자를 사람이 있겠어요? 힘들다고 봐요. 그래서 이 커넥터는 단순하거든요. 여기 보면은 돌출 부위가 있어요. 이걸 누른 다음에 그냥 뽑으시면은 이렇게 뽑혀요. 이게 왜 만들어 놓은 거냐면은 고전압을 차단하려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고전압이 차체에 흐르거나 누전이 생기거나 그러면 상당히 위험하겠죠. 설계 자체를 갖다가 위험하게 설계를 하진 않았어요. 고전압이 누전이 되거나 어떤 이상 징후가 생기면은 차단하게끔 설계를 해놨어요. 근데 이거는 그 절차를 무시하고서 실질적으로다가 어떤 사고가 난다든지 위험 상황에 처했을 적에 고전압을 차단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커넥터예요. 커넥터를 뽑으면은 고전압이 차단이 된다. 이 상태에서 고전압 냉각수를 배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호스가 두 개가 들어가잖아요. 이거 고전압 배터리 신품으로다가 교환하는 거예요. 이 전체 이 판에 냉각수가 다 이런, 이런 식으로다가 꺾어놔 가지고 냉각수가 흘러갈 수 있게끔 설계를 해 놓은 거예요. 전체 배터리 팩을 갖다가 냉각수가 냉각을 시켜주는 거예요. 아이오닉 초창기 모델이나 그런 차들은 공랭식으로 되어 있었어요. 공랭식은 배터리를 갖다가 냉각시켜주는 효율성이 떨어지고 배터리 수명이 저하가 되기 때문에 수냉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삼 년에 한 번씩 냉각수를 교환해 줌으로써 배터리 성능 유지도 시켜주고 충방전 시에 일어나는 열도 효율적으로 잡을 수 있는 게 냉각수인데, 이 냉각수를 교환을 안 한다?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냉각수 교환해 주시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커넥터를 분리를 해 가지고 이 차 배출을 할게요. 이게 녹색으로 되어 있죠? 절연 냉각수는 청색이에요. 요거는 지금 녹색이고, 자, 여기서 하나 분리를 하고, 이런 거 다 교환할 적에 일반 샵에서 특수공구를 써가지고 이걸 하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작업 공정성도 그렇고, 여기 보면은 제가 히터호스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 요 히터호스, 그쵸? 히터호스 있죠? 요걸 좀 자를게요. <clears throat> 잘랐죠? 여기다 하나 껴. 꼈죠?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또 껴.
네.
배터리 하단부에 냉각수가 제일 많이 들어가요. 이게 총 용량이 십삼 점 사 리터 들어가는 차거든요. 일반 내연 냉각수에 비해서 두 배 이상 들어가죠. 그래서 배터리 밑바닥에 있는 냉각수를 다 배출을 할 겁니다. 자, 이 차 배출하겠습니다. 이 배터리 밑바닥에 있는 냉각수 나오는 거예요. 많이 나오죠? 생각보다.
어우, 엄청 많은데요?
이 밑바닥에 냉각수가 제일 많이 고여져 있거든요. 이 냉각수가 배터리 열을 식혀주는데 냉각수를 교환을 안 한다? 이건 배터리 성능을 저하시키는 요인도 되기 때문에 냉각수 필히 교환해 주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일반 샵에서는 특수공구가 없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다가 배출하면 되거든요.
배터리 밑바닥에 있는 냉각수까지 다 배출했어요. 여기서 이제 또 배출을 하자고 하면은 냉각수 유로에 연결되어 있는 하나가 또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승온 히터라는 거예요. 승온 히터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겨울에는 날씨가 추우니까 배터리 효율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배터리 효율이 떨어지면은 에너지 밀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전비가 아무래도 낮아지겠죠. 운행 가는 거리가 작아질 거 아니에요. 배터리를 갖다가 데펴주기 위해서도 냉각수가 필요한 거예요. 승온 히터라는 거는 저온으로다가 냉각된 배터리를 온도 유지를 해줘 가지고 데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커넥터를 다시 이렇게 체결을 하면 됩니다. 요게 이제 배출이 다 끝난 거예요. 차를 뜬 김에 보여드리면은 이 뒤쪽으로 와보시면은 라벨이 붙어 있잖아요. 요게 배터리를 교환했다는 증거예요. 이게 에스케이온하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코나에 장착되는 배터리는 그 두 개 회사에서 나오는 거예요. 엔씨엠 계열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내수용 차량들은 리튬이온 배터리를 쓰는데 그 파우치형 배터리를 써요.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파우치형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제조가 일단 간단하면서도 장착이 용이하고 가볍기 때문에 배터리를 국내에서는 씁니다. 앞으로 제가 봤을 적에 몇 년 안 남았어요. 지금 전기차 전비를 늘리고 안정성을 최대치로다가 끌어올릴 수 있는 배터리는요, 전고체 배터리예요. 고체형 배터리. 그거 나오면은 전기차 시장은 활짝 열리게 돼 있어요. 근데 아쉬운 게 뭐냐면은 코나가 나왔을 당시에 전기차가 폭발적으로다가 판매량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근데 화재가 생기면서부터 그 수요가 감소가 됐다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화재가 총 열다섯 건인가 열여섯 건 정도 일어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화재 중에서 충전 중에 그때 가장 많이 화재가 일어났거든요. 원인도 물론 밝혀졌죠. 음극 탭 리드가 접히면서 불순물이 생기면서 쇼트가 나면서 화재가 발화가 됐다고 이렇게 원인이 나왔어요. 근데 전기차 아직까지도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제가 봤을 적에는 전기차 정말 안전한 차 중에 하나예요. 진짜 전기차는요, 고속도로 운행 많이 하시고 장거리 출장 잦으신 분들은 전기차 타고 다니는 게 오히려 저는 훨씬 더 이득이라고 보거든요. 지금 코나 전기차 타시는 분도 중고차로 천육백만 원 주고서 구입을 하셨다고 하는데 장거리 운행량이 상당히 많으시다고 해요. 이게 한 달 유지비가 이십오만 원 들어간다고 해요. 장거리 운행량이 많은데, 그러면은 한 달에 몇 킬로 타세요? 제가 여쭤봤거든요. 육천 킬로 탄대요. 육천 킬로. 이걸 휘발유 값으로 한번 환산을 해봐요. 돈이 얼마가 들어가나. 그 전기차는 안전하다. 그리고 지금은 이 코나 전기차 화재의 원인이 됐던 음극 탭 리드를 갖다가 보완을 하고 분리막을 세라믹 코팅제로다가 입혀놨거든요. 안전하게 더 두텁게.
지금 전기차들은 충전을 범위를 갖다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선에서 잡고서 급속 충전보다는 완속 충전을 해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면서 차량 관리를 해주시면은 안전하게 상당히 오래 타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자, 냉각수 배출이 끝났으니까 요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코나 이브이는 난방을 뭘로 할까요? 요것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코나 이브이는요, 요 콤프레서에서 난방까지 해요. 냉난방을 여기서 다 해요. 이 히트 펌프라고 하거든요. 콤프레서라고도 하고, 여기에서 압축되는 그 열을 끌어다가 실내 난방도 해주고, 이 콤프레서에서 냉난방을 갖다가 여기서 다 해주는 거예요. 물론 콤프레서라는 기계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안에 냉매 오일도 들어가요. 최초 오 년, 그 다음부터는 이 년에서 삼 년 주기로다가 냉매 오일 한 번씩 교환해 주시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적에는 고장이 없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를 내릴게요. 요거는 지금 절연 냉각수를 쓸 거예요. 아까 제가 처음에 요거 일반 냉각수라고 했는데 지금 쓰는 냉각수는 절연 냉각수거든요. 색깔도 청색이죠. 예, 절연 냉각수다 보니까 저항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한번 찍어 볼게요. 약 대략 이 메가옴 정도 나와요. 이 메가옴. 그래서 이 차에 사용할 냉각수는 일반 냉각수가 지금 들어간 게 아니에요. 초창기 코나ev 모델은 일반 냉각수가 들어가긴 하지만 지금 교환할 부동액은 절연 냉각수를 쓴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지금 청색이죠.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녹색은 일반 냉각수, 청색은 절연 냉각수. 전기차에 들어가는 냉각수는 절연 냉각수가 더 안전하겠죠. 여기 새 부동액이 들어가는 거고요. 기존에 남아있는 일반 냉각수가 지금 빠지고 있는 거예요. 요 통에도 아직 지금 파란색으로 남아있죠.
예, 지금 얘 이렇게 밀고 들어가고 얘는 이제 밀려 나오는 것들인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제 색깔이 일치가 되면은 작업이 끝나는 거예요. 어, 오늘은 코나ev 차량 냉각수를 교환을 했는데요. 냉각수는 반드시 교환해 주시는 게 좋고, 절연 냉각수 들어가는 차에다가 일반 냉각수 써도 돼요? 안 됩니다. 일반 냉각수 들어가는 차에다가 절연 냉각수 써도 돼요? 이건 됩니다. 그래서 헷갈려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절연 냉각수는 삼 년 주기로다가 교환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밀봉이 돼 있잖아요. 개봉하는 순간부터 산화가 되기 때문에 개봉하면은 그냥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남는 거는 다 폐기 처분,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고전압 장치 배터리를 갖다가 수명 연장을 시켜주기도 하고 전장 부품을 냉각시켜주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교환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